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레온이 없는 친구들, 레온이 갖고 싶었지만 갖지 못했던 친구들, 아빠 레온 좀 사주세요. 안돼, 레온 너무 비싸잖아. 아빠 레온이 너무 갖고 싶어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뽁구가 엄청난 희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뽁구가 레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견청자 여러분들 중에 두 분을 추첨을 해서 제가 레온과 함께 신규 상어 스킨을 함께 드릴 건데요. 자, 상어 스킨이 우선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신함에 가면은 슈퍼셀이 뽁구에게 준 상어 레온이 떠 있습니다. 와우! 레온이 어, 상어로 변신했어요. 꼬리도 상어고 정말 귀여운데, 오늘 영상에 제가 어떤 멘트를 남길 겁니다. 그러면은 그 멘트를 오늘 영상 댓글란에다가 본인의 해시태그를 함께 적어주세요. 그럼 뽁구가 추첨을 통해서 두 분에게 이 레온과 스킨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온과 레온의 스킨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기회, 시청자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중간에 제가 말하는 거와 함께 본인의 해시태그 꼭 적어주세요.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샤크레온 보이시나요? 어우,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게 상당히 귀여워요. 수리검이나 이런 거는 그냥 외형만 스킨이라서 따로 변하는 건 없습니다. 특수 뭐 이펙트라든지 효과 같은 건 없고요. 어, 이 친구 봐라. 지금 랩맨데 그냥 센터 바로 들어가 버리네. 자, 요렇게 먹고, 어우, 빠져야 되겠죠, 빠져야 되겠죠. 제가 여기서 일 등 하면은, 일 등 하면은 리플에 뭐라고 남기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어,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문구로 이제 추첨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특정 문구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 문구랑 본인의 해시태그를 오늘 영상 리플에다 적으시면은, 자, 이거 죽여야겠다. 자, 오늘 영상 리플에, 아, 망했다. 남기시면은 뽁구가 두 분을 추첨해서 레온이 없으시면은 레온과 레온 스킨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온이 있으시면은 레온 스킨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해시태그가 꼭 필요해요. 오케이, 다섯 개짜리 나이스 나이스. 고맙다 보헤미아나. 자, 내가 일 등 하면은 이제 견청자들에게 어, 리플 뭐라고 남기면 되는지 말해주기로 했으니까, 자, 어, 힘내서 일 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에 있는 친구들 궁게이지 좀 채워야 되거든요. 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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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를 모아야 돼요. 근데 이 보헤미안 친구 이거 개도라는 솜씨가 어, 일 등 못할 것 같은데? 어, 또 죽었네 이 친구. 어, 셸리한테 덤비면 안 되는데 아무리 셸리 밴드에이드가 약해졌다고 하지만, 자, 여기서 존버 좀 잠깐 때리겠습니다. 어우, 상어레온 이거 어떤 친구가 그런 의견을 줬었어요. 자, 여기에 있는 틱 잡고 상어 레온이 궁극을 쓰면은 물속에 들어가는 것처럼 움직이면 좋겠다고. 어, 그런 거는 이제, 오, 야, 두 명 남았네. 특수 이모티콘 생기는 그런 스킨 아니면은 보통 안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아이고, 죽었다. 어, 하, 전판에서는 제가 망했기 때문에 그냥 이제 브롤볼로 넘어왔습니다. 어, 제가 골을 넣으면은 어떤 문구를 말, 적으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 망했네. 아, <laughs> 자, 골을 넣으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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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야 움직여! 아니, 비비야 왜 안 움직여? 비비 움직여! 비비, 아, 나 비비 안 움직이네. 미치겠네. 아니, 아니, 쉘리는 궁극 써버리고, 야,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이게, 아, 급한 대로 렘메로 좀 게임을 했더니, 야, 망했네. 자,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제가 골 넣으면은 어떤 문구 리플에 남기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추첨을 할 때 그 문구로 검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꼭 필요합니다. 아셨죠? 자, 이리 와라. 우리 견청자들에게 상어 레온을 줘야 돼. 어, 근데 상어 레온이 스킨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카멜레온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노란 색깔이. 상어는 별로 안 이쁜 것 같아. 뭔가 그 메카 스킨 같이 멋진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저는 기존 스킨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야, 망한 것 같은데. 야, 아, 골 들어가나요? 오, 수비했어. 나이스. 야, 이제 움직이네, 베, 비비. 자, 이제 비비 움직이죠. 가봅시다. 오케이, 궁극 쓰고 가서, 어어어. 자, 이거 잡고 돌파, 돌파! 아하. 아, 발리는 게임 중 상당히 잘 넣네, 딜. 저 친구 때문에 우리 팀 진짜 계속, 야, 이거 진 거 같은데? 얘들아, 이거 형이 골 넣으면은 말해주기로 한 거다. 막 중간에 막 나가고 이러면 안 돼. 재밌게 봐줘, 끝까지. 자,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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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죽였고요. 어이구, 샤크레온 상당히 이쁘기는 해, 이쁘기는 해. 자, 샤크레온 드리블! 좌우로 드리블! 그리고 죽이기 대머리. 아, 못 죽였네. 아, 야, 이거 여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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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리는 게임 좀 상당히 잘한다. 오! Nice shot. Nice shot, 쉘리. 근데 내가 넣어야지 말해주는 거야. 내가 넣어야지. 이기면 말해주는 게 아니고. 자, 뽁구가 골 넣도록 가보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 아, 뭐야. 아, 궁 쓰자마자 죽었어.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자자자자, 먹히면 안 된다. 여기서 먹히면 안 된다. 자, 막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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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라. 오케이, 막았다. 오케이, 막았다. 승리. 자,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골을 넣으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구를 말씀드릴 거예요. 형 상어야 상어 아주 날쌔다고. 빠밤 죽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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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가 죽었네. 아하. 자, 구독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분에게 제가 추첨을 통해서 두 분, 어, 스킨과 레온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잊지 마세요. 아! 야, 이거 망했는데? 야, 이거 뭐야. 상어 레온이 아니고 이거 아이스크림 레온인데 계속 녹아. 야, 졌다. 어, 망한 것 같은데? 자, 저도 우선 뽁구가 골을 넣으면은, 자, 말씀드리기로 약속한 거니까. 자, 오케이. 죽어라! 아하! 아하! 아, 너무 잘하는데, 상대가? 어, 야, 이거 늦나? 이걸 설마? 오, 오, 야, 로사 쩌는데? 로사 노소. 자, 숨습니다. 가서 backdoor 갑니다. 왼쪽으로 쭉. 아, 안되겠다. 이거 잡고 쭉 올라가야겠다. 이거 뽁구가 궁극 피하고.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체력 좀 채우고 들어갈게요. 콜트. 제가 골을 넣어야 되니까, 제가 골을 넣어야지 우리 견청자 여러분들에게 어떤 멘트인지 알려드리니까. 자, 이리 와라 얘들아. 어딜 도망쳐 자꾸. 자, 궁극 쓰고 올라가서 죽이고. 자자자자, 이제 공 잡고 가면 된다. 얘들아 얘들아, 쟤 좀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형 드리블 간다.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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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슛! 골! 멘트는 개뽁구 사랑해. 개뽁구 사랑해. 자, 제가 분명히 멘트 말씀드렸죠? 그 멘트와 본인의 해시태그를 같이 적으셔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막 뭐, 뭐 이벤트 한다, 레온 준다 이러면서 문상 주는 그런 이벤트가 아니고요. 슈퍼셀에서 요 스킨 나온 기념으로 저한테 두 명의 추첨 권한을 주거든요. 레온이랑 레온 스킨 줄 수 있는 권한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의 해시태그를 알아야지 그 슈퍼셀 직원분이 레온이랑 레온 스킨을 넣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오늘 영상 리플에다가 개뽁구 사랑해 그리고 본인 해시태그 함께 적어주세요. 오케이. 어, 뭐야. 아, 못 넣었네. 그러면은 제가 두 분, 구독자들 중에 두 분 추첨해서 요 레온 스킨과 레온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예요. 꼭 구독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또 이, 이 그 딱 요 뭐라고 말을 하라고 하는지만 딱 지켜보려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라고 적으라고 하는지는 이제부터는 또 말 안 해줄 거예요. 자, 이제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기왕 한 거 이겨야지. 어, 승파리가 상당히 잘하네. 지금 승파리가 한 골 넣었지? 야, 승파라 또 넣으려고? 오우, 야야야야, 모티스가 왜 이렇게 세냐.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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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히겠는데? 먹히겠는데? 오케이. 자, 자, 체력을 좀 채우고요. 아, 근데 상어 스킨 조금 아쉬운 게요. 음, 뭔가 아, 뭔가 좀 특수한 이펙트 같은 게 좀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표창 대신에 뭐 아기상어를 발사한다든지 아기상어 뚜루루 뚜루 이런 것처럼. 어, 야야, 먹혔다 먹혔다 먹혔다. 아, 막 먹혔다. 아, 아니면은 저기 <laughs> 저기 어, 핑크퐁이랑 콜라보해서 어, 상어 이벤트 출시로 아기상어 노래 배경음으로, 어, 뭐야, 승파리가 넣어버렸네. 어, 핑크퐁이랑 해갖고 배경음악 아기상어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은 없으신가요? 자, 이렇게 뽁구가 상어 스킨 어떻게 하면은 드리는지 말씀드렸는데요. 본인의 해시태그와 뽁구가 말한 멘트를 오늘 영상 리플에다 적어주세요. 제가 그러면은 구독자 중에 두 분을 뽑아서 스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잊지 말아주세요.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